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4월의 첫날입니다. 요한복음을 시작합니다. 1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제자들이 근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근심은 믿음과 관련되어 있죠. 그리고 그 믿음은 알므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니까 믿지 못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버지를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아는 것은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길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여전히 나사렛 예수로만 보고 있죠. 그들의 인식이 바뀌지 않는 한 그들의 믿음은 늘 제자리 걸음만 할 뿐입니다. 우리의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도 늘 제자리 걸음만 할 뿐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라는 말씀이 다시 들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변화되어 복음을 위해 목숨을 버린 사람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 그들의 신앙을 뒤따르는 요한 공동체. 그 요한 공동체는 예수님이 길이며 그 길을 따라 걷는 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리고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을 확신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구하면 예수께서 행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헤매일지라도 그들에게 주님이 하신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할 것이라고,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라고 격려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 말씀은 덕담이 아니에요. 그 말씀을 아버지와 하나이신 예수님이 하셨잖아요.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덕담이 될 수가 없습니다. 1세기 후반의 요한 공동체, 그리고 21세기를 살고 있는 나에게도 그 말씀은 유효합니다. 그 까닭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이런 질문들을 던지며 오늘 묵상을 좀 마무리해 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나는 어떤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는 이 14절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나는 신뢰하고 있는가? 이 말씀 때문에 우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내 이름으로 구하라 하셨기 때문에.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인격과 목적에 일치하는 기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의 기도의 방향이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인격과 목적과 일치하는 방향입니까? 길이 되시는 예수님을 뒤따르고자 드리는 기도입니까? 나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드리는 기도입니까? 오늘 우리의 기도를 확인해 보며 또 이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